ç 큐캘착 ü 안나 r 마기스 t e n anlatmak istiyorum size. Çünkü bazı çok Kore'de s e � e n arkadaşlar bakıyorsam çok fazla işte Kore hakkında biraz d e 아마 도르비라스, 빌틱탄소나, 기틱탄소나, 비시마놀룹야니 큐프레데렉톤메슨, 벤데잘탄, 앱데, 수렉리, 트룩체, 타비키, 에심레데, 트룩체올라락 이레치시메게추울다. 아마 메슬라, 드샤르기드비야다, 아카다시랄레, 콘슈마드이친, 트룩체비라스기듀 아, 촉우즌, 아, 비슴키발라 이스트 비슴키 n. 쿠축파라이 빈된, 슐류 트루키에 대 빌데, 빌, 온, 유스. 익유스, 요레기들, 코레, 빈이이빈엘리 빈. 온, 빈. 엘리엘리 엘리 빈, 원. 요레기들, 초, 우준니 아, 살아발음 아마, 찰우쇼 심디, 매시굴 시대, 앱데 쌈우쇼. 시대, 쌈우쇼. 시대, 쌈우쇼. 시대, 쌈우쇼. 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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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Şimdi meşgul, meşgul. Çok meşgul. Kulaklık takarak işte çalışıyor. Çok meşgul. Kore'de azgari ücret 12.000 lira mı? 12.000 12 lirası 2.000 dolara yakın değil mi? Kore'deki azgari maaş 1.800 dolar oluyor. 1.800 dolar 12.000 liraya yakındır yani. 아마 오르다키 야샤무 빌리오사 오누 데일리 디에 디에 빌릴슨 스타비키 오파라일 헤멘 털 트룩 미라차 빌리오사 족부 육파라 아마 코레데 오누 타마맨 갤 체크된 아스가리 씻 아스가리 마실레 나슬랴쉬 올스 루스 오르다다 아에나 야니 야니 아일램네 부근 날데 허일리 알데 아에나

아하. و ا ل ل 야니 시즌 율켄 내덴 촉 도무스 에티 세비올 오모디오산 이제 딘단 디는 파크단 돌라이들. 불다 다나에 아축자 다나에 헐렬데파 파할르. 아마 투르키드 쿠즈에티 비라스 우주스. 베타부게티다 아이나 코레데다 아이나 다나에트 파하르 도무셋 우주스. 야니 쿠즈에트 기비 아마 코레데 쿠즈랄 촉 유레테미올 비스페 갤렌넥셀드 비즘 쿨쿨나는 굴라이 쿠즈에 베타나에트 비라스 파하르. 야니 비라스 쿠살데 올리올 베파하르 올라니 유르닐날 다 올리올. 오우센 노우마린 싼날 도무셋 예매 바실라드? 이걸 레올리 야니 네덴디오사 음 베키 이슬람 딘단돌라이 도무즈라이시테 하람 냐 온단돌라이 메라케틴 녹타라 알다바 알들 베 베키 비라스 딘니 올란 알카다시다르르 바나다 율레솔루 시니친 오누 이오순스띠에 데메키 이슬람다 하람 촉피 사이반듀얼 아마 아측자 벤 도무즈 아큰다 밀리오름 도무즈라 오카다 알 촉피 사이반데이 아마 네이쎄 이슬람 다다 오너 하라 몰란 녹타라 안네요름? 아마 이시 때 불다키 데딘 도무스 일레 오울다키 도무스 베파클루 펜베 도무스 요루스 온나른 유레 텐슈 톨루다 파크루스 네레 데이스의 오카달 피스 데일리 아네 아마 이시 때 이슬람은 이 침대 도무스 라르는 이메지랄두신으로 쏴악 결된촉 피스 빌 하이 반기비 유레 티올랄베 유레 두신제랄발 아마 갤첵 셰킬데빌 도무스랄 하크한다 올란 도큐멘 벨게살랄 이즈리올사 오카달 촉피스테 사데즈 데딘셰오 네덴 촉피스 뒤에 메살 코레데키 이맘레 오녹타의 벤데 메라클땅 고누슈툼 도무스랄 이슬람다 네덴 피스 네덴 피스 네덴 하람뒤에 이맘다 율레데디 아측자 빌리오름 도무스랄 오카달 피스테일 아마 엔 촉피스 올란 녹타 내 아니 도무스랄 아측자 셰이 세비시맥덴 셰이요 카르코자 셰이요 바 디엘하이반날 요레발 카르코자 이리시키디에 아마 도무스랄는이 이리시키니 친데 펜데 두이둠카달 빌딤카달 요레빌 이리시키요 오우젠네 안네스레네 셰레이시데 비에라벨 세비시 베베도무스야퓨 오눈단 오눈캐릭터 캐릭터단 돌라이 이슬람 l a m 빌 하이바는 에티 이입 h 이 인사나 카달 율레 t 압 율레 에티 onu insana kadar yüle ne 다 a p y ü 이 e e t 이 i v e r e b i l 이 r dil d i 이 e haram o l d u ğ 이 n u öğrendim. p 데 n d e o noktada a 이이 işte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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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빌려옴 y a 니오 Ouzen O nokta da birası 이 s a 다큰다다 l m a l ı 예 ı n ı z O Domus 때 t takındada ben de t 이이 i i keymiyorum da 이 r t ı k Ama işte p i 이 cheiral den dei Messala c o r e l l i l 오누비라스 디카트 에프멜리스 바나율레데일 중큐펜 빌리오름 네덴 이슬람 아니 네덴 튜르크데키 알카다시랄 무슬림한 알카다시랄 바나율레스 솔리올드 중큐오누다 펜무슬리마임 아마욘제데 도무zet 이올드 무슬만 올드 탄소나 예미올 탑 오우젠 펜데 세베 빌리오름 아니 코레데 네덴 도무zet 이올 오누다 빌드쉰둠 오누다 손나 이슬람다 네덴 하람베 피스티에 이메치랄 올두다 아라시 ş t 베이 d 라다오 e y i m a 오 l a da onu konuştum o 나 e n kişi selde s ü n c a n 에 a l hocam pekle anlattıra dielbil koreli lal ile o domus a t t a c k ı n i r s e l i g 부키시니 için bana öyle t a b u r a n ı 예, 무슬림이에요. 함두릴라 아, 정말 대셔크르하름초대테크르라더름 아, 이제. 아마 율레야아마 코레데키 이슬람 학는다다 바세덴빌 비디오 찍키잼갤레제임데 오늘 다 올다 키셰 이즈리. 애알 이즈리제. 이스라엘사 비라 샤실타빌릴슨 코레덱 이슬람별 레무디 코렐리 라알단 바셋 코렐리 무슬림한 레알단 바셋이죠 베닝빌 리세덱이 알카다시따다 알카다시랄다다 비리스 무슬림한 반 심대 에브랜드임은 데일 무밀미오른다 심대 에브랜드맥이 침 무슬림한 무슬림 l 은이시테는 이스테는 에브렌맥이친테는나스테는이스테이교테는 이스테는 이스시랄단 시치 이교테는 이스테는 이스테이친테는딘 쿨라노요 스테는 이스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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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바테시이스테스 어. 는 이스테는 이이 가파티움, 가파티움, 야니, 야이는, 야름 쏴았었나? 아, 메라, 마우시 게알드는, 벨레, 벨레, 코노슈어로스. 사나크스메어로, 네, 닉스앤크스죠. 아, 사대지 오노소어로 여름, 비라스, 디엘코레릴라엘레 다느실캔, 디카, 오코노, 코노슈어, 삼비라스, 디카 뎃멜리드, 오노코노슈마기스테림. 하마음 쿨툴 쿨툴무 오안나마도 하마음 쿨툴은 나 샤실무 시뜸데 비즈 아비즈아 비즈음 이 아, 사우나 아, 하마음데 아두룩차데 하마음 시치비셰 기미오르스 올다 <laughs> 온단야니 올라빌릴 야니 아마 비스 올다 라핫 라핫 올려놓기 아마 시대 야반즈랄 카파트요 야, 야반즈라 시즈비시 대면 코렐리레 대대, 카파타날 알발, 오 사이그 둘마얀, 암자랄다발다, 데이제랄데. 펜 사이그도 그럼, 야 캔디네 오 유젤빌별별개랄, 카파마기스테산 카파슨. 바나네 아니 캔디, 캔디 카파마기스티로산 카파슨이 아니. 바야촉 야반즈랄다 코레데키 이스타 하맘, 야다 사우나. 에 기띠인데 카파투욜라. 아니 펜데 바밤라 기띠인데. 파드 빌리 바그는 오 아자바 네덴 커파트 리요 밴드에 바바만 뉴런 바바는 네야 커파빠 기스테스 커파스는 베키 네밍 우타뉴얼 무슈 베키 캔디스 셰이 치프라 교스털맥 엘케 아이나 엘케 올사미레드 네빌리 레 라스 수어되 무슈. 뛰어 스 개치 개치 야아니네 캔디카 라아온네 율레 라페덴 소룬 야판날소룬아니 히치비셰 기미오루스 야니 야니 축락 축락 코레데키 사우나 하맘다 축락 야니 결척된 코레데키 하맘다 축락 오는 니의 사루아분노 분옥타 유튜브에 고임냐 심지댄 바시 일라임야 유튜브 비디오는 브라스비 캐시 고임냐아이스템 코레데키 하맘다 축락 축락 둘라슈로 스타비키 카파탄날다팔 아마 <목소리> 이시대 네? 아지지 띠면 쓴데요 에베에 결착된 네 무슬림한 올마 기스티오 쓴요 무슬림한 올마 올막... 네, 잘탄 아, 무슬림하임? 야, 아니네 무슬림한 올마 기스티오 쓴디 소리 올려온난네네댄 소리 를 필미름 나잘탄 무슬림하임 아마 이 시대에 귤툴 귤툴 에베 대대기베 귤툴 파크 단 대박 며면는 귤툴 파크 단 파크 단돌라이 시테욜레, 비즈몰다, 하마마 하마몰다, 출박. 쏴대 이제 엘케코르요, 네 네. 카든 타라푼다, 온날 다 올다 출박. 아마 북유날데갠치랄일데베야반즈랄다 캔디유젤 별게라 카파트마기시텐날, 카파트욜날, 타비키 소룬야판날일다발 아마 벤 소류얼은 못나라. 비제네 아니, 캔디카랄, 사나네 아니, 오키시. 캔디 슈에이 빌게랄 카팟 마기스토리에선 카팟슨. 캔디 뉴즈렐베 캔디 아슈아데키쉐랄 카팟 막 카팟 마기스토리에선 카팟도였어. 아니 카팟 마기스토리에선 시 캐시렐 새뱃발들. 야아닌 캔디스 우타뉴얼 야다 디엘키시랄아 캔디츠 브라꼴란 올두누 교시템의 우타뉴얼들. 아마 게넬릭 레? 코레데? 츄플라꼴리얼 하마입니다. 사우나다 사우나 야다 하마입니다. pelki turuk a r k a d a s l r a da u t a n m ı r s u n diye s o r a b i l i r e n u t a n m ı r u m Yani u t a n m ı r u m Yani b ö l e b ü y ü t t m b ö l e yaşa yaşadım. O d e n ama b u g ü n l d e b ö l e k a p a t t ı n h a l var. Candy kişisel sebeplerle belki u t a n ı y o n a Ama ben saygı d u r m o n a r a k a p a s s n Ama 타비키 올다 소론 야판 암자랄 발들 카든 타라 프나슬 빌며름.